난 유패라고 함. 이게 좀 과하게 안 하려고 하니까 뭔가 부자연스럽다. <laughs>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박스 영상입니다. 아, 준비를 또 안 했네. 네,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여기는 성강의 파동이라는 이제 박스를 뜯어볼까 하는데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원미디어 쪽에서 저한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이분들 지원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이제 또 지원 하나 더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 하나 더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여기는 신광의 파동입니다만, 제가 사실 이 상태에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마스크가 또 탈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상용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원래 영상 찍는 방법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비랑 같이 만나요.
이 영상은 대원미디어에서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영상 원래 찍던 영상으로 일단 돌아온 상태이고요. 일단 앞에 있는 건 전부 다 이제 신간의 파동입니다. 와우. <clears throat> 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다 뜯고 이제 아까 좀 썸네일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하나 좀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요. 짠. 응? 짠. 응? 짜잔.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정상입니다. 근데 뒤집어진 거랑 그 다음에 다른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드실다가 이제 좀 약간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뭐 이런 경우도 있네요. <laughs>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그러니까 여기 내용물이 혹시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까지 다른 거 아니야? 일단은 rulebook. 여러분들 이거 rulebook을 봐야지만 듀얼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매트. 어우야. 그런 다음 이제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과연 진짜로 없는지, <laughs> 앞에 있는 엔젤 팔라딘 아크파샤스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미네르바, 아르테미스, 아리아드네, 크리스티아, 디클레어, 동포연. 아! 아크파샤스가 뒤에 있네요. <laughs> 아크파샤스. 그 다음에 이바. 아, 이게 이바라는 카드구나. 이 카드 묘지를 보냈을 경우 이 카드 위에 자신 필드 묘지의 천사적 비속성 몬스터 두 장을 제외하고 발동했다. 제외한 수만큼 덱에서 이바 2의 레벨 2 이하의 천사적 비속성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같은 이름은 한 장까지라는 이제 이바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효과를 발동시키기 때문에 아마 이제 덱에서 그냥 묘지로 보냈을 때도 가능하고, 그런 다음 이제 필드에서 일부러 원폰 같은 거 발동시킬 때 링크 소환시킬 때 써도 이제 이바 효과 발동되기 때문에 되게, 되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 이바란 카드는. 되게 그리고 귀여워요. <laughs> 그 다음에 역천사 발키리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발키리어 같은 경우는 1850의 그 일반 몬스터랑 얘랑 비슷한 카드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아마 발키리아라는 이제 이름을 갖고 있을 텐데, 역천사 발키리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적 자신 몬스터가 효과 마법 함정 카드 발동을 무효했으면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천사적 빛속성 몬스터를 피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 발동을 무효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운터 함정 덱이라고, 그 뒤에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아리아드네가 이제 카운터 함정을 무한정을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무한정이라는 게 이제 뭐냐, 계속 서치하는 게 아니라 효과가 카드가 파괴되면 이제 서치를 하는데, 그때 효과를 무효한 카드를 가져와서 이제 발키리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카운터 함정 카드가 발동이 되면 발키리어 효과 발동돼서 또 저기는 이제 아리아드네를 또 가져오는 그런 콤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천사 발키리어랑 이제 아리아드네 이걸 시켜서 카운터 함정 덱을 이제 만드는 덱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덱 만나봤는데 그 패가 잘 말린다는 좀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되게 재밌는 덱입니다. 네, 파샤스의 신역. 이게 천공의 선역으로 또 취급하는 카드더라고요. 호호. 그 다음에 윤헤이 파샤스, 천공영상 네오 파샤스, 그 다음에 천공기사 파샤스, 천공성사 메르티우스, 그 다음에 지천사 하비스트, 그 다음에 구제 레이아드, 그 다음에 더 스펠레드 베너스였나? 뭐시기 그거 카드랑, 그 다음에 아테나. 이 아테나 같은 경우는 제 옛날 천사덱에서 되게 이제 주력이었던 카드긴 합니다만, 이게 또 이렇게 또 풀려졌네요. 저로서는 이제 되게 이득이죠. 광신 테튜스, 천사덱의 최고의 이제 뭐냐, 패드로 카드. 헤카테라스, 그 다음에 제엔듀오, 그 다음에 콜링노바, 어니스트가 또 풀렸네요. 그린 디클레어, 그 다음에 바이올렛 디클레어, 그 다음에 천룡의 장성사. 이것은 이제 빛속성 레벨 1 몬스터의 대상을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묘지에서 특산시킨다는 것은 이제 즉 한마디로 뒤에 있던 이바, 여기 있는 카드를 또 소환시킬 수 있는 카드 중 하나겠죠? 그래서 아마 여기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차원의 정령, 이건 언제나 봐도 잘 보인단 말이야. 날개 와타. <laughs> 되게 귀여워 이거 하여튼. 천공의 성역, 천공의 패, 광신아, 신의 거상 발할라, 심판의 빛. 천공의 성역에 존재할 경우 패에서 빛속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효과를 한 개를 고르고 적용한다. 상대 패를 확인하고 그 중에서 카드 한 장을 골라 묘지로 보낸다. 상대 필드에 카드 한 장을 고르고 묘지로 보낸다는 카드 갖고 있네요. 아, 패를 확인하고 그 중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거나 아니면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파괴가 아니기 때문에 다용도로 또 사용할 수 있겠네요. 오, 좋은 카드로서. 빛의 소재, 그 다음에 기적의 강림, 인조천사, 그 다음에 신벌, 신의 심판, 신의 경고, 신의 섭리. 이게 요번에 이제 뭐냐, 경고 심판이 또 풀렸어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경고가 1월 금지로 이제 준제가 되기 때문에 아마 이 카운터 함정 덱이었던 뒤에 있던 이놈 어디 갔냐?
왜 내 말을 듣지 않는 거니? <laughs> 그래, 아리아드네를 이제 콤보랑 시킬 수 있는 심판 경고가 더 많이 집어올 수 있다는 그 아주 아주 획기적인 이제 콤보라 보일 텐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고통받겠죠. 심판 경고 섭리. 섭리는 이제 뭐냐, 또 처음 보는 건데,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그 카드와 같은 종류의 몬스터 마법 함정 카드를 패에 버리고 발동했을 때 그 발동을 무효하고 파괴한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마술사가 아닌데. 네, 대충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그 이제 융합덱에서 이제 융합 몬스터 중 하나인데, 누구였지? 자막유패야 미안하다, 니가 좀 해줘라. <laughs> 어쨌든 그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 약간 하위 호환이면서 이제 상위 호환 카드네요. 일단 하위 호환이라고 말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섭리, 이제 신의 섭리가 한 번밖에 발동할 수가 없다. 이제 그 몬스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니, 그 융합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마법 함정 몬스터 한 번 막는데, 그거를 이제 여러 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한 턴에 한 번이라는 말이 있긴 합니다만, 대신에 이제 이 카드가 상위 호환이라는 것은 이 카드가 카운터 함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융합 몬스터는 효과를 발동했을 때 또 카운터를 받을 수 있지만, 카운터는 이제 카운터로밖에 이제 뭐냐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신의 섭리가 그렇게 또 상위 호환이라는 그런 말을 했으니까 하위 호환이면서 상위 호환이다. 그러니까 한 번밖에 발동을 못하지만 다른 말로는 이제 여러 덱에 따라서 집어넣을 수 있고, 그런 다음에 카운터 함정이기 때문에 카운터 함정으로만 막으려 한다. 상위 호환이네. <laughs> 강렬한 드로우 오브. 오, 이거까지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인조천사 토큰인데, 자, 이렇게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만, 제가 이제 가장 여기서 이제 좀 보고 싶었던 건 바로 여기는 엔젤 팔라딘 아크파샤스입니다. 아크파샤스, 이게 뭔 효과일까요? 이 카드가 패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의 카운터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경우 또는 자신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을 무효했을 경우 자신 패 필드 묘지에서 이 카드에 천사족 몬스터 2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시킨다. 오, 이거 옛날에 그 다른 덱 보는 느낌이구만. 이 카드가 수비 표시의 몬스터를 공격했을 경우 그 수비력을 넘는 만큼 관통 데미지네요. 3. 이 카드가 상대에게 전투 데미지를 줬을 경우 발동했을 때 덱에서 파샤스 또는 카운터 함정 카드를 패놓는다. 아주 좋소. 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카운터 함정을 발동했을 경우 혹은 자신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 발동을 무효했을 경우 자신이 몬스터, 그러니까 자신 몬스터가 아니라 자신이 몬스터 효과 마법 함정 카드를 막았을 경우 이 아크파샤스가 이렇게 툭 하고 던져지면서 짜잔하고 나옵니다. 2800의 강한 딜이 한 번에 나오면서 그 다음에 관통 데미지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카드 상대에게 전투 데미지를 줬을 경우 관통 데미지도 있는데 카운터 함정 또는 파샤스라는 카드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뭐냐? 그러니까 그 카운터 함정 덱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돌려라 그 말입니다.
오, 그렇다면 전 이걸 꼭 맞춰야 합니다. 왜냐? 전 옛날 이제 뭐냐 초창기에 제가 최초로 만든 덱 중 하나가 바로 천사덱이에요. 그래서 천사덱에 대해서 되게 애정이 많았고, 그 순수 천사라고 이제 타락 천사도 아닌, 그 다음에 그 광텔라 천사라는 그런 덱도 있었는데, 뭐 그런 천사가 아닌 되게 순수 천사를 맞췄었는데, 이런 천사 매우 좋습니다. 전 이런 걸 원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박스를 세 박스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박스가 이제 또 나머지 박스가 총 몇 박스냐? 쿵. 아마 뒤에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가 이제 지금 상태인데, 일단 이 12개 중에서 저희 멤버들이, 그러니까 이제 엔젤님이나 이제 유킨 같은 그런 멤버들께서 이제, 멤버들께서는 뭐야? 멤버들이 이 박스를 원해가지고, 일단 멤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한번 줬었는데 선물을 못 준 바람에, 그래서 크리스마스인 겸해서 이렇게 섬광의 파동을 이렇게 세 박스씩 줄 예정이어서, 아마 이번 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 이벤트로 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extra pack 2017년에 뭐냐, 그걸로 이벤트를 할 것 같아요. 잠깐만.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볼만한 게 있을까요? 그 외에는 제가 좀 아는 카드들인데, 천공에서 네오파샤스. 자신 필드에 천공기사 파샤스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특성시킬 수가 있다. 좋다. <laughs> 그럼 그 파샤스란 카드가 누구지? 천공용사 파샤스. 아! 천공기사 파샤스. 얘구나. 아, 얘를 또 모티브로 한 거구나. 오, 천공기사 파샤스 되게 오랜만에 본다. 그 다음에 네오 파샤스가 생겼고, 그 다음에 엔젤 팔라딘 아크 파샤스가 생겼고. 아, 그런 거구나. 필드에 천공의 성령이 존재하고 자신 라이프가 상대보다 많을 경우 이 카드의 공격력과 수비력은 그 차이만큼 올린다. 잠깐만. 이거 뭐랑 섞은지 알겠어. 이거 이렇게 섞은 거야. <laughs> 그러니까 콜링 노바 뒤에다가 파샤스 뒤에다 콜링 노바 붙인 거야. 맞잖아 이거. 아닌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콜링 노바 약간 좀 이제 진화되면서 뒤에 파샤스 딱 붙은 거지. <laughs> 아, 또 이렇게 또 이어질 수가 있네. 근데 그 외에는 이제 파샤스 도와주는 카드 아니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봤던 이제 천사덱 카드 중 하나들인데요. 일단은 이제 이 카드가 나오면서 또 천사덱이 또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저 같은 경우는 대환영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천사덱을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아, 이번 탭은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어지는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이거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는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